사랑하는 열방의 모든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양은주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얼굴을 뵈니까 너무나 좋고 반가운데요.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우리 마음의 영혼의 양식 삼고 귀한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잘 아시는 분이 항상 저를 만나면 해주시는 얘기 중에 하나가 누에를 길렀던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십니다. 근데 이 누에를 기르실 때 이 누에는 오직 한 가지만 먹고 자란다 하죠. 무엇을 먹고 자라나요? 뽕잎. <laughs> 네, 맞습니다. 오직 한 가지 뽕잎만을 먹고 자란다 합니다. 다른 것을 먹었을 때는 이 누에가 생명을 얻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누에는 그 뽕잎을 먹고 변화를 하는데요. 그 변화된 모습이 어떤 모습이죠? 네, <laughs> 맞습니다. 나비로 변화를 합니다. 그런데 정말 누에의 모습에서 이 나비의 모습으로 변화했을 때는 그 모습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또 새로운 모습을 하게 됩니다. 이 누에가 나비로 변화되는 그 과정은 굉장히 많은 여러 번의 그런 껍질을 벗고 또한 누에꼬치 안에서 자기 스스로 그 껍질을 벗고 나와서 나비가 되는데요. 이 누에가 나비가 되기까지는 많은 연단과 고통이 따릅니다. 그러나 이 누에는 아주 인내를 가지고 그 누에에서 나비로 변화하는 그 탄골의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나비가 되어서는 하늘을 훨훨 나르고 또 예쁜 꽃들을 보며 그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보며 그 삶을 사는 거죠. 자, 이것처럼 우리 신앙인 또한 그렇게 누에처럼 그 여러 번의 그 인내를 거쳐야 되는 또 고통을 겪어야 하는 그런 변화된 모습으로서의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마음 가운데 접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를 받아서 정말 부활된 그런 신앙, 부활의 모습의 그 아름다운 신앙을 하는 그 모습으로 변화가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그 제목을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이제 함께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 마음의 그 문을 영적인 길을 열으시고 우리 영혼의 귀한 양식으로서 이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는데요. 본문의 말씀은 AD 62년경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서 예수님을 믿고 또한 영접하고 신앙을 하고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모든 만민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선 제일 먼저 하나님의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깝게 그 마음이 굳어지고 완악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핍박과 형용할 수 없는 말로 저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습니다. 우리가 유대인들을 바라보며 항상 생각하는 것이 그 마음이 완악하여서 그들이 예수를 알지 못하여서 예수님을 정죄하고 예수님을 죽였다라고 늘 얘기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까? 우리가 그 당시에 그 자리에 있었다라면 우리는 구약의 성경을 바라보며 정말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을까? 이런 모습 또한 생각해 봐야 될 모습입니다. 그들은 결국 그 행위대로 약속되었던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마태복음 21장으로 가서 함께 그 내용을 읽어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43절의 내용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그러므로 이 약속되었던 하나님의 나라, 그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빼앗기게 되고 이 복음은 이제 바울과 사도들을 통하여서 이방에게 흘러가게 됩니다. 이 생명의 복음은 이제 그들을 떠나 바울과 사도들을 통하여서 세계의 많은 이방인들에게 전파가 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 역시 혈통상으로는 이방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지만 그들은 생명의 복음을 듣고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의 말씀과 같이 그들은 썩지 않는 하나님의 씨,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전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삶을 살게 됩니다. 마치 누에가 변화를 받아서 나비가 된 그 모습처럼 그들의 삶은 완전한 변화를 받게 됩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삶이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당부합니다. 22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23절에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도 역시 복음을 듣기 이전의 삶은 옛 습관들을 쫓으며 때로는 유혹과 때로는 많은 욕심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이 옛 습관들은 우리를 죄로 이끌어가는 것이며 이 죄가 장성하여서 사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한다는 것은 옛사람인 나를 죽이는 과정입니다. 이것은 누에가 여러 번의 그 껍질을 벗고 나비가 되듯이 이 새 사람이 되는 그 입장, 옛사람을 버리는 그 입장은 연단과 고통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과정들을 통하여서 반드시 변화받는 옛사람을 죽이는 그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옛사람인 나를 죽임으로 다시 살아야 할 것은 바로 새 사람입니다. 이 새 사람은 내가 아닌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우리의 심령이 말씀을 통하여 변화받을 수 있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표본이고 근본이신 예수님의 삶이 탄생에서부터 그의 사역과 또한 죽음에 이르기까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그 말씀을 쫓아 그 삶을 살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달려 모진 고통 속에서 죽어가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8절로 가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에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8절의 내용입니다. 네, 시작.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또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에 밤낮을 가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들 역시 예수님의 뒤를 쫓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무엇이 진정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것인지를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하나 조곤조곤 세세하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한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이 말씀을 생각과 마음에 두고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 이 말씀의 뜻을 따라 그 길을 걸어가고 싶어하는 여러분의 마음과 똑같은 그런 입장입니다. 그 가르침을 따라 제자들은 어부나 세리가 아닌 옛사람이 아닌 복음을 전파하며 생명을 주는 위대한 사도로 변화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완전한 변화는 그들을 행복하게 하였고 그 마음의 소망을 갖게 하는 아주 굳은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길로 그들을 인도하였습니다. 모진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으로서 나신, 곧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변화받은 새 사람의 모습은 세상적인 차원의 선하고 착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착함과 선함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늘 배워왔던 그런 과정들이지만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안에 그 세상적인 차원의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보실 때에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사는 것은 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고 계시는 것처럼 이 새 사람을 입는 신앙인 안에서의 이 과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누에 꼬치처럼 정말 뽕잎 하나를 먹는 그 입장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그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 24절의 내용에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곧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모양이어야 합니다. 겉사람의 변화가 아닌 속심령의 변화를 받아 새로워져야 합니다. 땅의 사람이 아니라 곧 세상의 욕심, 권세, 쾌락과 허탄한 것을 쫓아가는 땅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법을 전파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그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과 같이 오늘 주신 이 은혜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이 생명의 말씀으로 자신 스스로 마음을 저울질하며 변화받고 그 변화받은 성숙한 새 사람을 입는 열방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부족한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하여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사 각인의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을 살아서 역사하게 하시고 또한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열방의 가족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이 모든 세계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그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이 임하여 오시는 그때까지 온전히 보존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간절함을 저희들은 알고 있사오니 저희의 입술 따라 들려지는 이 복음이 모든 이들에게 은혜가 되고 소망이 되었을 때 오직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과 기뻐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모습을 저희들은 감사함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의 귀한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